미술책 이십이 쪽과 이십삼 쪽의 생활 속 주제 표현하기에서는 나만의 컵라면 디자인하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가 먹는 컵라면 뚜껑을 관찰해보면 네 가지 필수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컵라면 이름이에요. 왕뚜껑. 두 번째는 관심 가는 문구로서 푸짐해서 왕. 세 번째는 조리 시간이에요. 삼 분. 네 번째는 제조사명이에요. 팔도라고 영어로 써 있네요. 그럼 컵라면 디자인 예시를 볼까요? 벚꽃라면, 바다라면, 킹라면 등 창의적으로 디자인하면 됩니다. 다른 작품들도 더 볼까요? 컵라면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 재미있지요? 여러분도 나만의 컵라면을 디자인해봐요.
이번 시간에는 나만의 컵라면 디자인하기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은 컵라면 이름을 날씬하다면으로 했어요. 평소에 라면을 좋아하는데 살찌는 게 걱정이 되어서 자주 먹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칼로리 라면으로 끓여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평소에 좋아하는 라면으로 여러분이 창의적으로 디자인하면 됩니다. 준비물 알아볼까요? 준비물로는 종이컵, 선생님은 이렇게 색종이컵을 썼는데 그냥 종이컵 해도 괜찮습니다. 딱풀, 에이포 용지, 가위, 연필, 색연필, 사인펜, 네임펜 등 여러분이 집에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만들면 됩니다. 먼저 종이컵을 대고 원을 그려주세요. 뚜껑을 여는 부분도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으면 가위로 오려주세요. 풀로 붙여주세요.